우리 따봉이에요. 우리 저 뭐야 저 행복이하고 따 따봉이. 아이고 우리 행복이하고 따봉이. 따봉이. 우리 행복이하고 따봉이. 우리 행복이하고 따봉이. 또 우리 이게 사방이. 에이 우리 사방이. 이거 복동이. 에이 복동이 이리 와요. 유튜브 찍고 복동이 찍습니다. 우리 복동이. <laughs> 우리 복동이 찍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막 뛰네. 아이고 에이 우리 따봉이 또 따봉이 어디로 갑니까? <laughs> 우리 따봉이 어디로 갑니까? 우리 따봉이 어디로 가십니까? 아이고 우리 사방이. 우리 사방이 복동 따봉이. 아유 따봉이 또 들어갔어. 아유 따봉. 우리 복동이. 에이 요새 복동이. 아하하 복동이 유튜브 찍어요. 우리 복동이. 아유 사, 아 요거 행복이. 요거는 사방이. <laughs> 우리 사방이. 요건 우리 따봉이. 아이고 따봉이 이리 와. <laughs> 또 이리 와요. 아이고 우리 따봉이. 아이고 또 왜 거기 들어가요 우리 따봉이. 에이. 우리 따봉이 왜 거기 들어가셔? 에이. 우리 따봉이 왜 거기 들어가셔? 에이. 이리 와요. 에이. 우리 따봉이. 에이. 아, 또 거기 들어갔어요. 우리 따봉이 또 거기, 아이, 우리 따봉이 또 거기 들어갔어요. <laughs> 우리 따봉이에요. 우리 따봉이. 아이고, 우리 따봉이. 우리 따봉이 거기 들어갔어요. 에이. 요거는 우리 또 행복이. 에이. 우리 행복이. 에이. 뻥뻥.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저 새끼. 에이, 에이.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 새끼. 에이씨. 오줌. 지금 오줌 싼 거지. 에이. 아, 이렇게, 이렇게, 이 새끼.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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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이렇게 했어. 에이. 음. 에이. 우리 따봉이. 아이고, 우리 따봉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에이. 따봉이 이리 나오세요. 에이, 이리 나오셔. 이리 나오셔, 우리 따봉이. <laughs> 우리 따봉이 나왔어요. 에이. 우리 따봉이 나왔어요. <laughs> 우리 따봉이. 에이. 우리 따봉이. 에이. 우리 따봉이 얼굴 봐요. 에이. 이게 왜 안 찍혀? 어, 이렇게 찍어야지. 이렇게 봐. 에이. 이쪽으로 가서. 아이고, <laughs> 여기도 고리 들어갔어요. 에이. 우리 따봉이 또 고리 들어갔어요. 에이. 우리 따봉이 고기 들어갔어요. 아이고, 우리 따봉이. 에이. 우리 따봉이에요. 에이. 우리 사방이. 에이, 사방이 이리 와요. 우리 사방이 이리 와요. 자, 사방이. 행복이. 행복이구나. 여기 행복이 이리 와요. 에이. 에이. 이렇게 이제 찍었어요, 이제. 에이.